이제는 리튬 시대입니다. 하얀색 석유 리튬. 지난 1년간 400% 가격 폭등. 아직도 상승 중입니다. 리튬과 함께 움직이는 이 종목 딱 두 개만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흙개미입니다. 자, 오늘은 가격이 점점 폭등하다 못해 달나라로 가버릴 것 같은 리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리튬은 현재 키로당 40달러로 한화 48,000원에 달합니다. 작년 동기 대비 무려 485%나 증가했는데요. 연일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으로 리튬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입니다. 양극재 원료로 사용되는 리튬은 탄산 리튬과 수산화 리튬으로 나눠지는데요. 그 중에서 탄산 리튬은 배터리 핵심 소재로 2차전지 양극재를 생산하는데 핵심 원료가 됩니다. 전기차 한 대에는 차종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40에서 80kg 정도의 리튬이 들어가고 스마트폰 한 대에는 5에서 7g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결국 전기차 시장의 핵심은 누가 리튬을 더 싸게 고품질로 가져올 수 있느냐가 핵심이 되는 겁니다.
깎아줘요.
아무리 기술력이 뛰어나도 리튬이 없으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자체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이죠. 리튬의 주요 생산지는 호주와 칠레인데 사람들은 칠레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칠레에 있는 리튬은 노천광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캐면 되기 때문에 생산 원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라던가 다른 업체들도 칠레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기업인 포스코가 아르헨티나 소금호수에서 1350만 톤의 리튬이 매장된 것으로 확인했다고 기사화된 적이 있었죠. 농도도 세계 최고 수준으로 현재 리튬 1톤당 가격인 한화 5천만원, 시세로 발견했을 당시보다 가치가 더 오른 675조의 가치를 지닌 리튬을 가진 겁니다. 포스코는 리튬 추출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곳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포스코는 시총이 24조입니다. 그러나 양극재와 음극재는 포스코에서 추출하지 않는데요. 양극재와 음극재를 추출할 종목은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하단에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함께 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포스코의 계열사인 포스코케미칼입니다. 포스코에서 발견한 리튬을 자회사인 포스코케미칼로 넘겨주어 전기차 배터리의 원료인 양극재와 음극재를 생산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수산화 리튬 상용화 사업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었죠. 양극재 생산 방법은 금속 소재를 고로에 넣어서 구워주는 겁니다. 포스코가 철을 재련하는 과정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포스코가 제일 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양극재 생산에서는 포스코가 업계 1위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극재는 양극에서 나오는 리튬을 저장했다가 전기를 발생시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포스코케미칼은 또 이 음극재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2차전지에 들어가는 양극재와 음극재를 모두 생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내 왼손에는 오른손에는.
음극재, 양극재. 오늘은 리튬 가격에 비례해서 가치가 높아질 두 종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전기차 수요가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리튬 수요도 증가될 것이고 포스코, 포스코케미칼 주가도 날아갈 것이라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그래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매집을 할지 감조차 잡히시지 않으신다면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언제든지 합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실시간 매매 영상 보실게요. 이상 흙개미였습니다.
가자.